425장, 찬송가 425장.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장 19절로 28절 말씀까지 같이 읽으십시다. 요한복음 1장 19절로 28절 말씀까지 <clears throat> 읽으십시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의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례 요한 하면 떠오르는 것이 비운의 선지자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헤로디아라는 철없는 어린 10대 소녀에 의해서 훗날 머리가 잘리고 그릇 소발에 달려서 연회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에게 구경거리, 조롱거리가 되는 그런 비극적인 죽음을 당했던 모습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누가 봐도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 어린 소녀에서 목이 잘린 그 모습은 비참하기 짝이 없습니다. 불과 40대의 젊은 나이에 그렇게 죽었습니다. 그의 단명한 인생에 대해서 모두가 다 비아냥하고 조롱하고 안 됐다고 혀를 찰 줄 모릅니다. 그렇다고 그의 인생이 풍족하고 부유한 삶을 살았냐? 그렇지도 못했습니다. 변변히 기거할 집조차도 없이 광야에서 주로 힘들게 그렇게 살았습니다. 성경은 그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더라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석청이라 하는 것은 종려나무에 나오는 열매, 대추 야자 열매라 하는 아주 달콤한 그 열매를, 그게 땅에 떨어져 가지고 돌 사이에 떨어졌을 때 그 녹아 있는 거 그걸 주워 먹었었습니다. 그리고 메뚜기 하니까 사람들은 굉장히 강장식품, 정력식품을 먹었다 그렇게 말합니다만은 실상 성경학자들은 이 메뚜기라는 이 단어가 하라브라는 단어인데 이게 번역상에 조금 오류가 있어서 하루브라는 지연 열매를 먹지 않았냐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광야에 무슨 메뚜기가 그렇게 많겠느냐, 상식적으로.
뭐 하나님이 하늘에서 뭐 만나를 내리듯이 줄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광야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메뚜기는 풀이 많은 곳에 메뚜기가 있지, 풀이 제대로 없는 그 사막 같은 곳에 무슨 메뚜기가 많아가지고 그걸 잡아 먹었겠어요? 그 메뚜기 잡으려고 요한이 온 사막 뛰어다녔겠습니까? 그래서 이 메뚜기라는 단어가 아마 하루브라는 이 단어인데, 이 하루브가 바로 쥐엄 열매라 하는 단어입니다. 뜻입니다. 이 쥐엄 열매가 뭐냐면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가난한 사람들조차도 잘 먹지 않는, 정말 기근시에 죽지 못해서 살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먹는 그 열매가 쥐엄 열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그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에 비해서 탕자가 그 떠났다가 기근이 당해가지고 정말 죽을 지경이 되어서 그 부정한 돼지를 치는데 거기에서 가서 그 쥐엄 열매를 먹고 싶어서 했을 때도 돼지한테 쥐엄 열매를 준다고 자기가 먹을 것도 없어서 굶어 죽을 지경이 되어서 아버지께로 돌아오죠. 그 정도로 이 당시에 이 가난한 사람들도 이 쥐엄 열매를 그렇게 잘 먹지 않았었어요. 근데 진짜 죽을 지경이 되면 그거 뭔데, 이 쥐엄 열매가 어떤 거냐면 약간 콩과의 그런 음식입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 그 완두콩 같은 거 있죠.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콩이 몇 개 들어있는 거, 완두콩. 그런 콩과의 음식이에요. 그거라도 먹으면 어떻든 간에 기근을 면할 수 있고 그 배고픈 굶주림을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세례 요한이 아마 이런 쥐엄 열매, 그리고 그런 땅에 떨어진 종려나무의 그 열매가 흘러내린 그 꿀처럼 그런 열매를 주워 먹고 살았다. 굉장히 사실 광야에 뭐 먹을 거 없겠어요. 그러면서 인생을 살았다 하는 것이죠. 이런 삶을 살았던 요한이 뭐 그 어떤 세상에 뭐 비전과 꿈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높은 자리, 권력에 대한 어떤 그런 미련이 있었겠습니까? 그런 거 없이 30세에 그냥 그렇게 허무하게 예수님 오심을 전하다가, 그리고 그 헤롯 왕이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그 지적을 하다가 결국 목숨을 잃어버렸어요. 그 헤롯 왕이 뭘 잘못을 했냐면 자기 여동생의 아내를, 여동생의 아내, 그러니까 뭡니까? 처제를 지 아내로 취한 거예요. 그러니 이건 그 당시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도덕적 윤리적인 문제가 있죠. 안 그래도 그 이 헤롯 왕이 이방 왕이 돼서 그 유대인을 다스리고 있어서 굉장히 유대인들이 반감을 사고 있는데, 그 도덕적 윤리적으로 맞지 않게 그 아내의 자기 남동생의 처제를 아내로 취했는 거예요. 근데 이 남동생의 이 아내가 어떤 한 지역의 분봉왕이었어요. 헤롯 빌립 해가지고 분봉왕이었는데 그 여인이 지 남편이 죽고 난 뒤에 굉장히 여인도 굉장히 야심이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시숙의 아내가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세례 요한이 이 문제가 있다 잘못을 헤롯 왕에게 지적했어요. 그 헤롯 왕도 양심이 꺼리낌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불편해했었어요. 그렇지만 세례 요한이 선지자고 맞는 말을 하니까 어떻게 손도 대지도 못하고 또 많은 유대인들이 또 세례 요한을 인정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던 차에 왕궁에서 잔치가 열렸는데 이 헤로디아의 이 아내, 그러니까 이 헤롯 왕의 이 아내가 된 이 여인이 자기의 입장이 곤란하니까 그게 미워하고 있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딸을 시켜가지고 막 술잔치가 벌어졌을 때 춤을 추게 하는 거예요. 막 춤을. 이게 헤롯 왕이 기분 좋아가지고 이 딸에게 말하기를 네 원하는 대로 해라. 나라의 절반이라 주겠다. 그 많은 고관 대작들이 있는 데서 그 얘기를 해본 거야. 그러니까 이 여인은 얘가 살로메라는 딸인데 그 저 엄마가 헤로디아라. 이 못된 여인이 자기 시숙의 남편이 아내가 돼가지고 뭔가 자기 입질을 하려 하니까 세례 요한이 지적하니까 불편하거든. 그래서 그 딸한테 세례 요한의 머리를 달라 해라. 그 시킨 거예요. 아, 못된 여인이죠. 악한 여인이죠. 그 잡아다가 감옥에 가둬뒀던 세례 요한의 목을 잘라다가 그 이 그릇에 담아다가 갖고 온 거예요. 그 10대 아이가 그 헤롯 대왕이 세례 요한의 머리를 가져다가 그 사람들 앞에 내놓은 거예요. 그 처음에는 이 헤롯 왕이 굉장히 고민한 거예요. 지가 실수로 말을 해놓으니까 말 잘해야 되죠. 근데 어떻게 자기 체면 때문에 그 결국을 그렇게 죽였어요. 악한 일이죠. 이 세례 요한이 뭐 출세를 한 것도 아니고 어릴 때부터 편안하게 자라온 것도 아니고 광야에서 고생하며 살아고 그야말로 광야의 외치는 자의 소리 있다가 끝난 거예요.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이 그렇다고 비참한 겁니까? 영적으로? 아닙니다.
주를 위해서 어떤 인생을 살았든 간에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복음을 위해서 죽는 것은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자가 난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위대한 사람이 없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다가 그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인생이 그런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누가 알아주든지 못 알아주든지 부자로 못 살아도 되고 벼락 출세를 못 해도 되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말없이 충성 봉사하다가 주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나라 가면 잘했다 칭찬 들으면 그게 왕따예요. 그게 최고 최고예요. 왔다요 왔다. 그게 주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참 어리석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들이 뭐냐 하면 교회에서 나를 좀 알아달라고 한 사람이 어리석은, 그건 사람 칭찬 다 받으면 주님한테 칭찬 받을 게 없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자, 주님이 알아주시면 된다고. 세례 요한 참 아름다운 인생의 삶을 살다 간 거예요. 그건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이 유대인들이 보낸 이 제사장들과 이 레위인들이 요한에게 찾아와서 네가 도대체 누구냐? 네 정체성을 밝히라. 이래 이야기야. 네가 메시아냐? 네가 그 위대한 엘리야 선지자냐? 나는 아니다. 나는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여러분, 이 얘기가 뭐예요? 여러분, 광야에 아무도 없는데 외치는 자의 소리 뭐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냥 소리에 불과합니다. 자기를 얼마나 낮추는지. 그런데 내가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고 앞서서 보낸 뭐와 같다는 거예요? 척후병과 같습니다. 그에게 척후병과 같습니다. 마치 신랑 신부가 결혼할 때 그 앞에 선 들러리와 같습니다. 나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나는 주님을 위해서, 메시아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앞에 선 들러리에 불과합니다. 비록 자기의 사명 때문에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지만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할 부족한 인생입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정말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나를 내세울 것 없어도 오직 예수님만 높이는 그런 인생의 삶을 사는 이 세례 요한의 이 눈물 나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어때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이 세례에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는 그런 아름다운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요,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하냐면 자신을 철저히 낮추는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요, 광야에 외치는 자 같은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남이 알아듣지 못하는 예수님 전하고 예수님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그리스도인은요, 철저하게 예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면 그 인생은 복되게 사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것은 교회 안에서 이런 인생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를 낮추지 못해요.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높임을 그렇게 하지 못해요. 광야에 외치는 자로서 살지 못해요. 근데 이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이 귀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명령과 선포합니다. 1. 나는 주님의 은혜로 모든 일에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부터 다른 사람을 비난 원망하거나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교만은 독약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리라. 좋았더라. 아멘. 각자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고.